아빠, 아빠, 사람 살려. 거기 누구 없어?
여기 제 손을 잡으세요.
아유, 네, 감사합니다. 제 목숨을 살려준 당신이 누굽니까?
중입니다. 혹시 근데 눈을 뜨지 못하십니까?
그렇죠. 어렸을 때부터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부처님께 공양미 300석을 바치고 열심히 빌면 틀림없이 눈을 뜰 수 있을 거예요.
그것이 거짓말이요? 난 거짓말하는 사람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저는 부처님을 걸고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틀림없이 눈을 뜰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렇게 정말인가요? 그러면 제가 꼭 공양미 300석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공양미 300석을 도대체 어떻게 마련한다.
아버지, 저 왔어요.
그러니?
네, 근데 아버지 왜 이렇게 얼굴에 근심이 가득하세요?
아, 사실 말이다. 아까 내가 중을 하나 만났는데 그 중이 말하기를 공양미 300석과 함께 부처님에게 간곡히 빌면 내가 눈을 뜰 수 있다는구나. 그걸 듣고 그만 혹하는 바람에 공양미 300석을 준비하겠다고 약속을 해버렸지 뭐냐.
아버지가 눈을 뜰 수 있다니 제가 기필코 공양미 300석을 구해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공양미 300석을 어디서 구하지? 구할 돈도 없는데.
이번에도 뱃사람들이 인당수에 빠질 사람을 구한다네.
잠시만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배를 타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이번에 거친 강을 건너는데 제물 없이는 그 강을 안전하게 건널 수가 없답니다. 그래서 인당수에 제물을 바쳐야 하는데 그 제물이 어린 처녀면 안전이 보장될 뿐만 아니라 장사도 잘 된다고 하니 그 나이 처녀들이 제물이 되어준다 하면 값은 어마어마하게 준다고 들었소.
아, 감사합니다.
별말씀을.
저기 인당수에 제물로 빠지면 공양미 300석을 주실 수 있사옵니까?
그렇긴 한데 왜 그러는 것이냐?
아버지가 눈이 멀으셨는데 공양미 300석이 있으면 눈을 다시 뜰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공양미 300석을 마련하고자 제물이 되려고 하는 것이옵니다.
아이고, 참으로 효녀로구나. 그렇다면 오늘 보름날이 배가 떠나는 날이니 오도록 하여라.
알겠사옵니다. 공양미 300석을 꼭 준비해 주시기 바라옵니다. 아버지, 제가 공양미 300석을 마련할 방법을 찾아왔습니다.
어, 그게 사실이냐?
네, 아, 옆집 장정숙 댁 부인께서 저를 수양딸로 삼고 싶다고 하셔서 이번에 공양미 300석을 받는 조건으로 수양딸로 가기로 했어요.
아이고, 고마워라. 언제 떠나는 거니, 그럼?
요 보름날에 가기로 했어요.
그래, 그러도록 해라.
아버지, 사실 제가 거짓말을 했어요. 전 수양딸로 떠나는 게 아니라 인당수에 빠져 제물이 되기로 했어요.
뭐라고? 말도 안 된다. 내가 눈을 뜬들 내 딸 청이가 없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냐. 그럴 순 없어.
보름날이 되었소. 빨리 나오시오.
이 망할 놈들! 난 우리 청이 못 보낸다. 우리 순진한 딸을 속여서 제물로 바치려 하느냐. 동네 사람들, 이걸 보시오. 여기 간악한 뱃사람들이 내 딸 청이를 바다에 제물로 빠뜨리려고 하고 있소.
아버지, 너무 슬퍼 마세요. 아버지가 눈을 뜰 수 있다니 전 너무 행복해요. 이 나쁜 딸은 얼른 잊고 빨리 좋은 여인을 만나 이쁜 자식들 낳고 행복하세요.
안 된다, 청아.
아이고, 배에서 뭘 먹은 지가 몇 날이냐.
인당수에 도착을 했소. 이제 제물을 바칠 준비를 해야 하오.
알겠사옵니다. 비나이다 비나이다. 저 청이는 이렇게 죽어도 저희 아버지만큼은 꼭 세상을 보시고 행복하게 평온하게 살게 해주십시오.
통닭.
인당수에 빠졌어. 그 안에서 눈 떴어. 주위가 파랬어. 그래서 성당 놀랐어. 선녀들이 있었어. 용왕님에게로 가. 용왕님 내 효심을 보시고 놀랐어. 그래서 비장하셨어. 3년 뒤에 날 올려주신다 하셨어. 아싸 경사났네 경사났네 경사났어. 심청이가 선녀들과 연꽃을 타고 문치로 올라갔네.
허허, 저 꽃은 무엇이냐?
얼마 전 인당수에서 떠오른 꽃입니다.
색과 향 둘 다 도저히 말로 표현할 수가 없구나. 어찌 이리 아름다운고? 인당수에서 핀 꽃 속에 있는 넌 무엇이냐?
송구하옵니다 전하. 소녀는 심봉사의 딸 심청이라옵니다.
허허, 어찌 이리 고운 처녀가 있을꼬. 여봐라, 내 효녀 심청이를 왕비로 맞이하겠다.
허허, 그런데 어찌하다 연꽃에서 나오게 되었느냐?
송구하옵니다, 전하. 손이 어렸을 때부터 눈먼 아버지를 모시며 살다 공양미 300석이면 아버지께서 눈을 뜨실 수 있다고 하여 인당수의 제물로 빠졌다가 용왕님께서 가엾게 여기셔 이 연꽃을 타고 올라오게 되었사옵니다.
그렇구나.
허나 아직도 아버지의 생사와 안부를 듣지 못하고 있으니 소인 매일 밤을 뜬 눈으로 지새울 수밖에 없었사오니 제가 아버지의 안부만이라도 들을 수 있도록 맹인들을 위한 잔치를 열어주실 수 없겠사옵니까?
장인어른 찾아드리는 것쯤은 어려운 일도 아니지. 이보시오, 한양에서 임금님이 맹인들을 위한 잔치를 열었다 하오.
임금님께서 잔치를? 맹인들을 위한 잔치인 만큼 맹인들은 오랜만에 맛있는 음식을 즐기며 잔치를 즐기자고.
아버지는 어디 계시지? 혹시 심봉사를 보았거나 본 적이 있소? 봤다면 잘 지내고 계시느냐?
아니, 왕께서 잔치를 열으셨다고 하셨소. 그런데 왜 못 들어가게 하십니까?
이미 늦었소. 잔치는 끝나간단 말이오. 지금 들어가도 잔치를 즐길 수 없을 것이오.
왜 이리 시끄러운 것이냐?
이 목소리는 청아, 청이냐?
아버지!
정말, 정말 심청인 것이냐?
예, 아버지. 허나 눈은 왜 아직도 못 뜨고 계신 것이옵니까?
공양미 300석을 공양하러 하였으나 스님이 300석을 가지고 중국으로 도망갔다고 하더구나. 어, 어!
왜 그러십니까, 아버지? 메딕!
보인다!
메딕! 네, 뭐라고요?
심청아, 드디어 앞이 보인다. 우리 딸 심청아.
아버지! 빠라빠빠빠.
얘들아, 안녕?
야, 이거 무조건 너 우리 늘 거야, 저거. 아, 야, 됐어, 됐어, 됐어.
늘 건강하십시오.